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신다는 게 참 용기를 내신 게 참 어려운 결정이셨을 텐데 축구 해설위원으로서 대통령 이재명이자 인간 이재명은 어떤 축구 선수와 같은지 비교를 한번 해보자. 네, 어떤 분이신지 이제 한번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제일 잘하는 사람으로 해요, 그냥.
아, 그래요?
메시.
아유, 메시라 그러면 또 약간 달라요, 느낌이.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대통령 전에 이재명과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재명이 저에게 또 달라요, 느낌이. 그러니까 대통령을 하시기 전에 정치인의 이재명은 일도 잘하는 분이기도 했지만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요? 공격적이고, 그러니까 약간 공격수에 가까운 느낌이었어요. 그 골도 잘 넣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대통령이 딱 되니까 무게감과 안정감이 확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미드필더나 되게 든든한 막 중앙 수비수 같은 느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좀 지켜주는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해서 지금 대통령 이재명으로 놓고 보면은 누구라고 할까요? 정말 정말 잘하는 안정감 있는 미드필더 누구를 할까? 손흥민은 공격수예요. <laughs> 너무 축구 모르는 거 아니에요? 누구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되게 안정감. 한참 잘할 때 김덕배, 케빈 데브라이너, 뭐 이런 느낌? 다 되게 유명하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윤혜 교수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항상 이제 매불이라든지 아니면 주제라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되게 긍정적으로 풀어가시려는 그런 모습이 저한테 되게 인상 깊었는데 그런 태도가 어디에서 비롯되시는 건지 제가 많이 궁금합니다.
와, 근데 중학생인데 질문을 정말 잘하시네요.
그거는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시사정치가 저부터도 뉴스를 안 보고 살던 사람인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저도 시사정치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거든요. 근데 왜 안 봐요? 어렵고 지루해서 안 보잖아요. 그래서 저부터도 모르는 거 모른다고 얘기하고 이 분위기가 되게 유쾌하고 재밌어야지 더 많은 사람들이 시사정치를 즐겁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 또한 그게 타고나기를 좀 진지한 거 잘 못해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막 대통령이 누가 와도 사실 제가 바라는 게 없으니까 저는 어떤 자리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편하고 더 궁금한 것들을 솔직하게 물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런 역할을 하고 싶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사 정치 뉴스를 더 즐겁게 재밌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